안녕하세요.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오십일 대구 숙박시설 매매, 대구 교동 핵심 입지, 국내외 관광객 몰리는 생활형 숙박시설 급매입니다. 물건번호 O-11, 용도지역 중심상업지역, 토지면적 구십일 평, 건축면적 육십이 평, 연면적 삼백이십삼 평, 철근 콘크리트조, 매매금액 사십억 원, 실인수 금액 약 이십사억 사천만 원, 월수익 천이백칠십일만 원, 연수익률 약 사 점 일삼 퍼센트. 포인트 국내외 관광객 몰리는 교동 수익형 숙박시설 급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 물건은 대구 관광의 중심지 교동, 젊은 층과 국내외 관광객이 가장 많이 찾는 hot place로 동성로, 종로, 계산성당, 교동 골목상권 등 주요 관광명소와 인접한 물건입니다. 지하철 중앙로역 도보권, 국채보상로 인접으로 교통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에어비앤비, 생활형 숙박 운영의 최적의 입지의 물건입니다. 본 주택은 이이팔 기념공원에서 살짝 떨어진 사 미터 도로에 접한 칠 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으며 일 층에는 소형 점포, 프론트, 필로티 구조로 차량 진입이 용이합니다. 주차 공간을 지나 자동문 출입 시스템을 통해 내부로 들어설 수 있으며 건물 주변을 비추는 씨씨티브이 및 출입 통제 시스템으로 보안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팔 인승 엘리베이터와 비상계단이 설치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와 층별 복도를 통해 각 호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도 끝에 비상탈출용 사다리가 설치된 비상구가 별도로 있어 화재 시 탈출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호실에는 아담한 주방에 싱크대와 인덕션, 드럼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된 방 내부에는 한쪽 벽면에 옷장, 티비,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한 구석에는 욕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다른 구석에는 보일러실로 사용되는 창고가 별도 분리되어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을 듯합니다. 또한 벽걸이형 에어컨과 완강기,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생활 편의와 안전성을 모두 고려한 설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본 건물의 임대 현황을 상세하게 표로 보시면 매매 가격 사십억 원, 융자금액 십일억 오천만 원, 월이자 약 사백삼십일만 원, 총보증금 사억 팔백만 원, 실투자금 이십사억 사천이백만 원, 월 순수익 팔백사십만 원, 연 일억 팔십만 원, 수익률 사 점 일 퍼센트로 일 층 점포 일, 카운터, 주차장 일곱 대, 이에서 사 층 원룸형 칠 실 플러스 미니 투룸형 일 실 층당, 오 층 원룸형 오 실 플러스 미니 투룸형 일 실, 육 층 주인세대, 칠 층 정투룸형, 총 삼십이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십일 대구 숙박시설 매매, 대구 교동 핵심 입지, 관광객 몰리는 생활형 숙박시설 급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대구시는 동성로 관광특구 지정과 골목상권 활성화 정책을 통해 꾸준한 관광객 유입과 소비 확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적 호재 속에 본 매물은 급매 가격에 인수 가능한 수익형 숙박시설로 에어비앤비, 원룸텔, 생활형 숙박 등 다양한 형태의 운영을 고려하시는 투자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대구 핵심 숙박시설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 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